십사 번입니다. 그림은 어떤 뉴런의 역치 이상의 자극을 주었을 때 이 뉴런 세포막의 한 지점에서 이온 기역과 니은의 막투과도를 따라서 이렇게 해봤는데 기역과 니은이 나트륨하고 칼륨 중에 하나랍니다. 여러분 제일 먼저 자극을 줬을 때 제일 먼저 투과도가 증가하는 게 나트륨이죠. 그래서 기역이 나트륨이고 니은이 그 다음에 증가하는 칼륨이 되겠습니다. 기역 볼게요. 어, 이걸 읽으면서 저도 아, 평가원이 니네의 시간을 갉아먹으려고 작정을 했구나 하는 생각이 저도 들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나트륨은 세포 바깥에 많아요? 안에 많아요? 바깥에 많죠. 바깥에 많고 안쪽에 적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나트륨에게 이 값은 엄청 작습니다. 분모는 크고 분자는 작으니까. 근데 칼륨은 바깥에 적죠. 그리고 안에 되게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값이 대박 큽니다. 티 원이건 티 투건 언제건 간에 이 세포가 살아있다면 무조건 이 값이 칼륨이 엄청 큽니다. 네, 그래서 기역은 맞는 말. 니은 막투과도, 이런 막투과도가 나왔을 때는 혹시라도 함정이 있는지 Y축을 잘 보는 버릇이 있었어야 합니다. 예, 봤더니 똑같더군요. 그러면 마음 놓고 들어가는 겁니다. 어, 여러분 이런 것도 주의해야 돼. 어, 별걸 다 갖고 장난친다 지금. 어. 그래서 막투과도가 다 똑같, 수치가 똑같으니까 거기 보시면 그 티 원일 때보다 티 투일 때가, 티 투일 때가 지금 분모가, 이 나트륨이 분모 아닙니까? 분모가 확 감소했죠. 분모가 확 감소했고 분자가, 분자가 확 증가했죠. 칼륨이. 그래서 티 투에서 이 값이 큽니다. 맞는 말. 디귿, 이온 통로를 통한, 이온 통로를 통한 나트륨과 칼륨의 이동에는 에이티피 소모가 없죠. 왜? 확산이니까. 그래서 디귿은 틀린 말. 답은 기역, 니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